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엠투 뮤직 페스티벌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어, 무대 왼쪽 남강에 떠 있는 파란 캐릭터 보이시나요? 네, 진주에 도착하고부터 자꾸 시선을 끌어서 네, 궁금하더라고요.
그렇죠.
찾아보니까 진주시 캐릭터 하모라고 합니다.
네.
네, 하모는 진주 진양호와 남강에 서식하는 천연기념물인 수달을 모티브로 만든 진주를 대표하는 캐릭터인데요. 진주를 상징하는 진주 목걸이를 걸고 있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오, 네.
<laughs> 여러분 하모 잘 아시죠? 네, 혹시 두 분도 하모를 잘 아시나요?
전 사실 아직 잘 모릅니다.
네. 유정 씨는 어떠세요?
저도 아직 잘 모르는데.
아, 하모는 어, 동의하는 뜻의 표현입니다. 뭐 긍정적인 의미로 쓰이는데 엠투 페스티벌 저랑 함께 하시니까 어떠세요?
아, 아,
좋으시죠?
하모예.
아, 네.
<laughs>
<laughs> 혹시 낮보다 밤이 더 아름다운 것 같으세요?
하모!
야, 그쵸. 혹시 제가 잘생겼나요?
하모?
에? <laughs> 반응이 좀 뜨뜻미지근한데?
그러면 저희랑 함께 하니까 좋으시죠?
하모예! 너무 좋아해. <laughs> 네, 요런 의미로 우리 하모 단어가 쓰이곤 하는데, 그렇죠, 우리 관객분들?
감사합니다. 어,
네, 자, 아직 그렇죠.
확실히 알았습니다.
이번에 확실하게 배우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자, 아직까지 무대가 준비 중이니까, 자, 우리 관객분들께서도 어, 어느덧 진짜 관객을 꽉 채워주셨어요.
네. 그러게요.
맞아요.
네, 진주의 첫 무대인데 좀 느낌이 좀 어떠세요, 두 분은?
와. 어, 이 진주 페스티벌이, 진주 엠투 페스티벌이 정말 뜨겁다고 듣긴 했었는데 아까 또 무대를 해보니까 이 정도로 열기가 뜨거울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너무 열기가 뜨겁고 너무 무대를 해봤는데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유정 씨는요?
어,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크게 팔도 <laughs> 흔들어 주시고 하시니까 그 호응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저희도 덕분에 너무 행복하게 무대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맞습니다. 자, 이 진주시 캐릭터 또 새로운 캐릭터가 탄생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오, 오.
어떤 캐릭터일까요? 어, 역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신 아요 캐릭터가 탄생을 했는데요. 자, 진양호 일대 서식하는 토종 살글 모티브로 했다고 합니다. 이 아요는요, 샘이 많아서요. 지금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 하모가 달고 있는 저 진주 목걸이 있죠? 똑같이 달고 있다고 해요.
어.
샘이 많아가지고.
아, 정말요?
<laughs> 네, 정말 귀여운 우리 아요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하모와 아요가 유튜브 인스타뿐만 아니라 전국을 다니면서 진주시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는데요. 저도 어디선가 하모와 아요를 만나게 된다면 더 반갑게 인사를 해야겠습니다.
네.
또 하모와 아요의 앞으로의 활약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